얼마 전에 천안문 광장에 블랙스완이 등장했었죠. 이 때문에 중국에 거대한 충격을 주는 사건이 발생하는 것 아닌가 하고 중국 에스엔에스가 술렁이기도 했었는데요. 그로부터 이 주가 지난 후에 중국 부동산 그룹 헝다 파산설로 세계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는 대마불사는 없다 라고 연일 강경한 논조로 보도를 내보내고 있고요. 해외 언론에는 제이의 리먼브라더스 사태가 올지도 모른다 하는 심장이 쫄깃해지는 뉴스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백악관도 주의 깊게 지켜보겠다는 메시지를 내놨어요. 투자자들의 공포지수가 극대화되면서 뉴욕 증시, 중국 증시, 유가와 원자재 가격, 그리고 가상화폐까지 폭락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디에 영끌해서 투자했건 제대로 한번 당해봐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홍콩 증시에서 헝다의 주가는 연초 이후 팔십 퍼센트 하락을 했고 핑안보험 등 관련 금융주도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알람을 울려오던 중국 부실 채권의 뇌관이 터진 것이 아닌지, 그리고 그 쓰나미가 얼마나 강력할지, 중국은 또 왜 그러는지 두 편으로 나눠 살펴보겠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내외신을 달구었던 헝다그룹과 중국발 금융위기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급한 불인 채권 상황부터 한번 알아보죠. 헝다그룹의 채권 발행 규모는 올해 유월 말 기준 삼천삼십팔억 달러입니다. 숨겨진 채무도 상당하겠죠. 이 중에 올해 만기가 돌아오는 채권은 다행히도 없는데요. 문제는 이 채권에 대한 이자도 지금 못 낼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 갚아야 하는 이자가 얼마냐? 구월 이십삼일까지 만기가 돌아오는 이자가 일억 천구백만 달러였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십삼일 헝다그룹은 일단 중국 국내 채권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겠다고 밝혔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급했는지, 어떻게 지급할 것인지 자세한 이야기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국내 채권에 대한 디폴트는 피해간 것 같습니다만 해외 채권에 대한 이자에 대해서는 별다른 말이 없었죠. 이날 금융시장에서는 이 뉴스를 good news로 받아들인 듯합니다. 이날 전체적인 헝다발 공황은 잦아들었습니다만 헝다가 이자를 못 내면 삼십 일의 유예기간 후에 회사는 공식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을 선언하게 됩니다. 만약에 어떻게든 이 이자가 처리되었다고 해도 구월 이십구일에 다시 사천구백만 달러의 이자를 내야 하고요. 이렇게 올해 말까지 쭉 내야 하는 이자만 칠억 달러입니다. 어떻게 탈탈 털어서 이 칠억 달러 이자를 냈다고 해도 내년에는 칠십칠억 달러의 채권 만기가 돌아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이백구십삼억 달러의 채권 만기가 줄줄이 돌아오게 됩니다. 물론 그 사이에 이자는 꼬박꼬박 내야 하고요. 헝다가 현재 손에 들고 있는 돈은 백오십억 달러. 허리띠를 졸라매서 운영을 하면서 열심히 이자를 내서 디폴트를 막는다고 해도 특단의 조치가 없다면 파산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금융 전문가들의 시나리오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로는 대마불사 시나리오인데요. 지난해 중국 전체 지디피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이십 퍼센트, 중국 가계 자산 중에서 부동산 비중은 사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헝다그룹과 관련된 업체들의 비중을 모두 합치면 중국 부동산 시장의 십 퍼센트 이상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헝다가 무너지면 그 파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제껏 그래왔던 것처럼 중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두 번째는 롱텀캐피탈 매니지먼트 사태와 같은 시나리오입니다. 헝다의 파산은 피할 수 없으며 천구백구십팔 년 아시아 금융위기와 러시아 디폴트 사태 때와 마찬가지로 디폴트 선언 후에 중국 정부의 적극적인 자금 지원으로 그 충격을 최소화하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입니다. 세 번째는 리먼브라더스 사태와 같은 시나리오인데요. 헝다그룹이 파산하고 이것이 세계 금융 시스템에 큰 충격을 주면서 연쇄적인 도미노 현상으로 세계 경제가 큰 충격에 빠지게 될 것이라는 시나리오입니다. 과연 어떤 예측이 맞을까요? 지난번에는 헝다그룹 사태의 현황과 매체들이 이야기하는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과연 헝다그룹 사태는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가? 중그래의 눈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의 문제를 바라볼 때는 해외 전문가들의 견해는 참고로 해두시고 중국 정부의 숨겨진 입장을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중국 부동산 기업의 부실채권 문제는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중국의 금융 구조를 살펴보면 부실하더라도 대출이 나간다는 것은 정부가 그것을 용인하고 있다고 해석하면 됩니다. 아무리 대출이 많아도 정부와 은행이 계속 추가 대출을 주고 만기 연장을 해주면 문제가 안 되는 것이 대출이죠. 이번 헝다 사태의 시작은 중국 정부가 부동산 과열을 막고 부실 채권을 관리하기 위한 대출 회수에 나서면서 시작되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시중에 풀린 자금을 회수해야 하는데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동시에 경기 부양을 해야 하는 모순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중국 정부는 시장에 돈을 풀면서 대신에 이 돈이 자산시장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하는데 심혈을 기울였습니다만 중국 정부도 주식과 부동산, 가상화폐의 폭등을 막지는 못했어요. 최근 시진핑 주석은 공동부유를 기치로 내걸었습니다. 이를 위해 자유로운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성장했던 수많은 산업과 기업이 직격탄을 맞고 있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있죠. 중국 정부 입장에서 특히 부동산 시장을 통제하는 것은 공동부유 달성을 위해 반드시 선결해야 하는 과제입니다. 또한 마윈으로부터 시작된 중국 내 재벌 길들이기도 필요합니다. 중국 정부의 뒷배로 돈을 많이 번 자본가들이 중국 정부나 체제를 비판하거나 자산을 해외로 빼돌리거나 또는 자기가 잘났다고 사회주의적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일을 용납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헝다를 중국 정부가 위기에서 구해줄 경우 제이, 제삼의 헝다를 다 살려줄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저 역시 일 번 대마불사 시나리오는 배제합니다. 시나리오 이와 삼은 좀 고민이 됩니다. 헝다의 역내 채권은 육백억 달러 규모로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나머지 대부분은 역외 채권이죠. 제 생각에 중국 정부는 글로벌 금융회사들과 극적인 딜이 있지 않는 이상 헝다그룹의 디폴트를 유도한 후에 국내 채무를 탕감하고 헝다그룹의 지분을 인수한 후 국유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제로 이미 헝다그룹이 자구책으로 자사의 주식과 부동산 자산을 지방정부 및 시장에 매각하여 일부 자금을 확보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 정부는 위기에 빠진 거대 부동산 기업을 국유화하고 시장 경제의 문제점이 가져온 큰 위기를 중국 공산당이 나서서 수습한 좋은 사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 정부는 공공연히 해외 채권단에게 헝다의 채권을 회수할 생각을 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죠. 동시에 국내에서는 헝다가 진행하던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는 듯합니다. 헝다가 보유한 전기차 등 추후 유망한 사업 분야는 샤오미에게 인수를 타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헝다그룹발 대규모 부채의 디폴트에 대해 헝다그룹과 엮인 약 삼백여 개의 국내의 금융기관들이 과연 얼마나 내구성을 가지고 버틸 수 있을 것인지, 또한 헝다로 인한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유동성 축소가 얼마나 많은 기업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올지, 그리고 이번 부실 채권 사태가 헝다그룹 하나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제이, 제삼의 헝다가 출현할 것인지에 따라 시나리오 삼이 현실화될 것인지가 결정될 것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롱텀캐피탈 매니지먼트 사태의 경우 부채 규모는 천이백 달러였습니다. 이천팔 년 리먼브라더스 사태의 부채 규모는 육천억 달러였습니다. 헝다그룹의 부채 규모는 현재 삼천억 달러입니다. 적지 않은 규모죠. 미중 갈등 속에서 어찌 보면 헝다는 중국이 미국에 던질 수 있는 하나의 카드 역할을 할지도 모릅니다. 때문에 이번 헝다 사태는 이자도 내고 일부 채권도 갚아가면서 장기화할 수도 있습니다. 적어도 시진핑 주석의 삼 연임이 결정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헝다 사태가 큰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렇게 저렇게 연명하다 보면 헝다 사태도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끌고 가지 않을까요? 헝다발 금융위기가 세계를 뒤흔들지 아니면 찻잔 속 태풍으로 끝날지 혹은 미중관계 대전환의 계기가 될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일입니다.